코로나 바이러스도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은총으로 모두가 함께했고 또한 두 신부님들의 기도로 우리가 무사히 마쳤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사랑을 말이 아닌 행동으로 실천해야만이 모두가 이루어지라고 봅니다. 우리 모두가 다 같이 힘을 합쳐서 본당의 날 또 성모의 밤을 성공적으로 마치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우리 공동체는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의 공동체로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성전 건립부터 지금까지 한 사람도 불평분만을 한 사람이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교우 여러분들께서 이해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염려해 주신 덕분으로 생각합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둘째는 청소년 활동의 비약적인 발전입니다. 분가에서 소화자매원 시절과 지금과 비교해보면 20, 30명 참석하던 어린이 미사가 현재는 70, 80명 참여하고 있으며 중고생은 10여 명에서 30, 40명, 청년은 10여 명에서 48명으로 놀라운 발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이 지역의 특성상 청소년 분야는 계속 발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세 번째는 2년 전 교구 성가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성가대입니다. 입당 초기에 성가대 때문에 신부님께서 고민을 많이 하셨는데 3년 만에 대상을 받은 쾌거를 이루하였습니다. 정말 감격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성가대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 외에도 어르신 모임인 요아킴회를 비롯하여 꾸리아, 연령회, 제대를 비롯한 제 단체도 모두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계속하여 항상 교구에서 제일가는 본당이 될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
저희 그 본당이 이 봉선동 본당에서 조봉성당으로 이렇게 분가했을 때 그 준비하면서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고 어려움도 있었고 또 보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2011년도에 저희 본당이 이제 분가해서 나오기 위해서 준비하는 게 이제 부지도 없어가지고 부지를 찾아서 준비해야 되고 또 우리 공동체가 미사를 봉헌할 수 있는 장소를 또 찾아서 또 해야 되고 이런 일들이 너무 어렵고 힘들었지만 참 보람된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1년 동안 이정아 가비노 신부님하고 같이 봉선동 우리 구역 관할 구역을 샅샅이 위성사진을 놓고 부지를 찾았던 그 기억이 날마다 그 위성사진을 보면서 부지가 있으면 또 찾아가서 또 확인하고 여러 가지 그 일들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지금 현 이 부지를 찾을 수 있었던 것은 하느님께서 저희 공동체에게 큰 은혜를 이렇게 주셨던 것 아닌가 이렇게 싶습니다. 아무튼 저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은혜를 가질 수 있게 해주신 우리 하느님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힘들 때마다 하느님께서 항상 저에게 힘을 주셨던 것이 가장 제 마음에 현재도 남아 있습니다.
자녀들을 주님께서 쓰시기에 선한 그릇으로 준비시키고 자녀들에게 그리스도의 정체성과 신앙, 믿음, 그리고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 복음정신에 충실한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본당에서 4년 동안 봉사하게 됐는데요. <clears throat> 그것은 제 자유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느님의 부르심으로 된 것을 늦게서야 알았습니다. 그리고 본당 활동하면서 모든 형제 자매님들과 한마음 한뜻으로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느님의 은총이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도전이라 하는 것은 저한테는 성서를 3번 암독했던 것입니다. 렉시오 디비나를 하기 전에는 그냥 성서를 매일 미사에서 읽는 정도였는데 제가 그 시간마다 날마다 맞춰서 유일하게 했던 것이 그 성서를 끝까지 완독했던 것, 그게 저한테 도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정화 가비로 신부님입니다. 성당 건립도 열심히 해주시고 저희 안셀모 그 교우들을 친하게 할 수 있도록 많이 이끌어 주셔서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신부님 사랑합니다.
저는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게 되는 기도문이 있습니다. 바로 영광송인데요. 특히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이 부분은 우리의 처음 그리고 지금 그리고 우리의 삶이 하느님 계신 곳까지 이어져 있음을 기억하고 또 그렇게 되길 바라는 온전한 마음이 들게 하기 때문입니다. 하느님께서 주신 일상이었음을 실감하고 있는 요즘 기도로서 우리 모두 함께 이겨낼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제일 먼저 2011년 10월 31일 새벽 봉선동 성당에서 분가하여 소아자매원에서 저희들만의 처음으로 미사를 드렸던 때의 기쁨은 기쁨과 함께 새 성전을 건립해야 된다라는 두려움과 부담감이 함께하였습니다. 또 모든 교우들이 새 성전 건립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며 한없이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봉사하였던 바자회 성공의 기쁨, 또 분당 4년 만에 주교님을 모시고 새 성전 축성 봉헌미사를 드렸을 때의 벅찬 기쁨, 우리 두 분 신부님과 저희 교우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저는 요즘 취미가 이제 낚시나 캠핑을 가는 것입니다. 항상 안에만 있다 보니까 밖에 나와서 공기도 쐬고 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청년들과 함께 나가서 캠핑 가서 고기도 구워 먹고 싶고 또는 낚시도 하고 싶은 게 제 소박한 소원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주일학교 운영이 되지 않았어요. 한편으로는 편한 점도 있었는데 아이들을 만나지 못하는 점은 매우 서운했답니다.
아이들이 주일학교 왔을 때 이렇게 포옹하고 즐겁게 반갑게 맞이하는 것을 못해서 되게 아쉬웠어요. 나도 하는 거야?
옛날에 어머니 유럽 갈 때 함께 간 신부님, 서신부님, 계림동 성당 다닐 때 유럽 갈 때 같이 갔던 신부님을 어머니가 좋아했잖아.
응? 신부님만 보면 좋아서 글자를 잊어버렸어. 신부님만 다 좋아.
그냥 밖에서 뛰어놀고 싶어요. 피아노 치고 저기 밖에 나가서 여행 가고.
여행 가고.
선생님, 애들하고 같이 생일 파티 하고 싶어요. 음식 만들기 하고 싶어요.
생일 파티, 음식 만들기.
신부님 드릴 거예요.
주님 은혜 나를 향해 웃고 있으니 주님 사랑 다시 고백해.